법원이 삼성합병이 정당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에게 국선 변호인이 선정됩니다. 검찰이 긴급조치 사건들을 직권 재심 청구합니다. 오늘의 1분 뉴스입니다. 법원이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이 정당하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그룹 총수의 지배력 강화 목적이 수반됐다는 점을 인정하면서도 그 목적 자체가 부당하다고는 볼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이 의결권 행사에 개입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증거가 없다고 봤습니다. 합병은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이재용 부회장의 뇌물사건에서 핵심 쟁점인 사안이라서 이번 재판이 뇌물사건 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주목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변호인단이 사임한 데 따라 법원이 직권으로 국선 변호인을 선정하기로 했습니다. 국선 변호인이 지정되더라도 당분간 심리는 지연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박 전 대통령은 건강상의 이유로 어제 재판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검찰은 박정희 유신독재 시절 긴급조치 9호를 위반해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사건들을 무더기로 직권 재심을 청구합니다. 지난 9월 과거 시구 사건을 대상으로 직권 재심을 청구한 데 이은 두 번째 조치로 총 132건 145명이 해당됩니다. 1분입니다.